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이십이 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본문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헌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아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이백오십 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떠나야 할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본문에서는 모세를 대, 대적하고 또 반역하는, 비판하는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어서 등장하고 있죠.
모두 다른 형태지만 모세를 반역하고 거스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 앞에 나오기를 아예 거부하면서 모세의 제안 자체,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는 반역자들의 모습입니다. 형태는 다르고 이유도 다르지만 모두가 현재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 뜻과 섭리를 수용하지 않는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배척하고 반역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신 방법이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의 고라와 그를 따르는 자들은 아론의 제사장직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우리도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외치면서 자신들에게 하나님 주신 직임을 가볍게 여기는 죄를 지었습니다. 자신들에게 주신 것도 귀한 직분이었지만 이를 상대적으로 제사장의 직분과 비교하면서 하찮고 가벼운 것으로 여긴 죄를 지은 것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르우벤 지파에 속한 반역자들은 어떻습니까? 함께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내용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반역한 이 르우벤 지파의 사람들, 아들들은 사람을 보낸 모세를 무시하고 모욕하는 죄를 범합니다. 꼼짝도 하지 않는 것이죠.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먼저는 모세의 소집에 응하지 않고 거부하고 모세를 리더로 인정하지 않으며 이어하는 말은 과거에 그들이 있었던 애굽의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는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시면서 가나안 땅을 비유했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지금 반역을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머물렀던 애굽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이 땅, 그래서 비유로 좋은 땅이라고 불렀던 그 땅을 애굽과 비교하면서 지금 하나님의 사랑의 인도하심을 비아냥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원래 있었던 자리가 좋았던 자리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빈정거리면서 자신들이 과거에 있었던 그 자리가 오히려 좋은 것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신들이 이미 젖과 꿀은, 꿀이 흐르는 땅인 애굽에 잘 살고 있었는데 힘든 고생의 길로 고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냈다고 불평하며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더 나아가 모세가 자신들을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않고 경작할 수 있는 밭이나 포도원도 기업으로 주지 않았고 광야로 돌아 들어가게 만들었다고 비난하며 모세의 리더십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서 십사 절 마지막 부분에서 르우벤 지파에 속한 자들이 더욱 비아냥거리며 한 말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의 눈을 네가 빼려고 하는 것인가? 우리말로 바꿔서 이야기하자면 눈이 있으면 한번 보라는 것이죠. 우리가 얼마나 여기서 고생하고 있고 괴롭고 척박한 환경에 있는지 한번 보라고 빈정거리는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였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앞에서 뒤를 돌아 광야로 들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척박한 환경 가운데 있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잘못 인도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정탐하라고 보내신 그 땅에서 그 땅을 보고 그들이 악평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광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세가 속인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은 것이에요. 그들의 눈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보여주셨음에도 스스로 들어가기를 거부하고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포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를 반역하며 원망과 불평을 쏟을 상대를 찾던 르우벤 지파의 아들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게 다 네 탓이다. 너 때문에 못 들어가게 된 것이다 라고 원망하고 있어요. 그 모든 원인으로 모세를 지적하며 탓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 모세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함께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본문 내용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헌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에 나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이백오십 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모세는 지난 민수기 십이 장에서 미리암과 아론이 그를 비방하며 대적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 그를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한 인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칭찬하고 인정하실 정도로 모세는 온유하고 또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자신을 근거 없는 말로 비방하고 온 회중을 선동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려 하지 않는 르우벤 지파 소속의 반역자들의 말에 심히 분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간청을 하죠. 그들의 헌물을 받지 마옵소서.
모세가 실제로 행한 일이나 한 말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생각으로 상상으로 비방하며 온 회중을 선동하고 소란케 하는 그들의 헌물을 하나님 받지 말아달라고 간청합니다. 모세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진멸을 당할 위기에 섰을 때에도 그러나 하나님께 그들의 온 진멸은 막아달라고 간구하고 용서를 구했던 인물이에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죠. 되려 무엇을 간구합니까? 그들의 헌물을 돌아보지 말아달라고 간구하는데 이는 그들을 우리의 지체로 여기지 말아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헌물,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것이지만 하나님 받으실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해달라고 부르짖는 것이에요. 또한 자신의 결백함을 하나님께 탄식하며 아뢰입니다. 그들에게서 받은 것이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청렴하게 살아온 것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기도에서 그 기도를 더 힘있고 확신 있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도 후에 모세는 재차 고라와 그를 추종하는 이백오십 명의 반역자들에게 향로의 향을 담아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오도록 합니다. 그렇게 대치 국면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역사를 하세요. 함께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본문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아멘. 향로의 향을 담아 모세와 대치 국면을 벌이고 있는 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그 노여운 마음을 모세와 아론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드러내십니까? 모세와 아론에게 온 회중을 다 떠나라고 말씀하세요. 순식간에 내가 온 회중을 다 죽이겠다, 멸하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모세와 아론의 압승이고 완승인 것 같습니다. 있지도 않은 사실들을 가지고 자신들을 참수하면서 격분하게 만든 회중들이니 사람의 복수심으로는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요. 내가 이길 것이니 이긴 것이 증명될 것이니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방관하고 싶은 유혹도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대적자들을 다 물리쳐 주시면 그것만큼 확실한 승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옳다함을 인정받는 그런 확실한 승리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합니까? 다시 하나님의 앞에 엎드려서 간구하고 빕니다. 비록 그들의 마음을 분노하게 만든 회중들이지만 한 지체이자 백성으로 또 그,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죠. 또한 그 엎드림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린 간구이자 하나님 향한 기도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엎드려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호소한 것이 무엇입니까? 온 회중이 범죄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온 회중을 다 치시고 죽이시겠습니까? 소수의 사람들이 죄를 범한 것임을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호소합니다. 이런 모세의 온 회중을 위한 간구는 처음이 아니죠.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했을 때에도 모세는 여호와 편에 서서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소집하며 부르고 그렇게 자원하여 나온 레위 사람들로 진영을 왕래하며 삼천 명 가량을 칼의 심판을 받게 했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어찌 보면 사람을 죽인 선택인 것 같지만 소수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 희생하고 하나님의 공의의 칼날 앞에 있게 하면서 온 백성의 멸절을 막게 하는 부르짖음이었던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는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면서 온 회중을 죄에 빠지게 만든 것은 다수가 아닌 한 사람인 것을 기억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사실은 한 사람이 아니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일어나서 대적하는 자들이 많았어요. 적지 않은 숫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모세가 한 사람인 것을 기억해달라고 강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을 다 죽이지 말고 살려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모세의 이런 간구와 부르짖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또 우리로 예표하여 보게 하는 말씀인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간구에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그 응답으로 주신 경고이자 명령이 이렇게 주어져요. 반역한 주도자들의 장막 사방에서 너희는 떠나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반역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그 자리를 떠나면 살 길을 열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다 멸절되어도 할 말이 없는 자들에게 주신 최후의 기회는 심판 속에서도 살릴 자를 찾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보여주시는 은혜인 것을 봅니다. 그 은혜의 결정체가 십자가 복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 복음으로 최후의 기회를 인류에게 열어주고 계세요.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 기회를 열어주고 계십니다. 죽을 자리를 떠나라는 것입니다. 사망으로 멸망당할 그 자리를 떠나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그 기회, 은혜를 주실 그 기회를 붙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믿고 죄를 떠나며 사는 자리에 서 있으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다 죽어도 할 말 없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허락해 주시고 그 가운데서 떠나고 생명의 길로 걸어가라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오늘 말씀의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돌아보며 우리가 떠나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생각하고 적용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부추기는 일들, 유혹들, 또 시험들이 찾아옵니다. 내 삶의 환경이 어렵다고, 몸의 건강이 어려워졌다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닥쳤다고, 내 삶의 관계가 틀어졌다고, 하나님 왜 나를 이리로 인도하셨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싶은 유혹들이 올라올 때가 많이 있어요. 그것들을 또 자극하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에 대해서, 신앙 생활에 대해서, 또 하나님 믿고 사는 것에 대해서 회의를 가지도록 유혹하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데 그 자리에서 떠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생명을 주시고 그 길을 걸어가라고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아멘으로 응답하고 따라가는 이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